오늘은 분당에 있는 아파트 리모델링 현장인데요. 여기에 이제 나비엔 청정 환기 시스템을 지금 구축하러 왔고, 제가 소개를 안 드렸는데 저는 에어윈프로의 강남주 대표고요.
네. 네.
저희 에어윈프로의 환기 마스터님으로 계시는 우기한 팀장님을 소개하겠습니다.
네. 여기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쪽에 공간이 너무 좋은데? 어? 서스밴드가 말리지 말라고 하는 거니까 여기는 빈틈없이.
이 전열교환기 300cmH TAC5130S0 모델 설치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창호에 통과 작업해서 외부로 후드캡을 관통을 시켰어요. 이 부분은 지금 여기 픽스 창이 되어 있으니까 이런 데는 꼭 창호 들어올 때 같이 들어와서 작업을 해야 되는 부분이에요. 그 다음에 flexible은 되도록 일자로 만들고 싶었는데 한쪽이 꼬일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서 실내 쪽을 꽈고, 그 다음에 관통부는 다 실리콘 처리해줬고, 그 다음에 분배기는 되도록이면 큰 관으로 최대한 멀리까지 뽑아야 압손실이 제일 적으니까 제일 멀리까지 해서 분배기를 저기까지 뽑았고, 여기에서 각실로 클린 호스가 날아가게 됩니다. 근데 지금 급기가 욕실까지 하다 보니까 분기를 해야 되는 게 두 개가 있어서 이렇게 Y관 두 개 쓴 거, Y관 쓴 데는 저렇게 기밀 테이프를 붙여가지고 새거나 떨어지지 않게 저렇게 준비를 했어요. 그리고 지금 각 방아로 가는 부분은 이렇게 포화 작업을 해서 관통을 해서 지나가게 되고, 거기에는 다 폼 처리를 해서 거기에 안쪽으로 공기가 천장 안에서 흐른다거나 그런 부분을 막아줬습니다. 그렇게 하고 마지막에는 저희가 배관에 풍량 테스트를 하고 이렇게 기밀 처리를 마무리까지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했어요.
이제 장비하고 배관이 설치되면 공기량이 얼마나 적절하게 나오는지 지금 TAB를 할 거고요. TAB는 이제 중간 단계에서 진행을 하고요. 그래서 약풍에서 저희가 공기량을 측정해 보겠습니다. 현재 안방에 42.4 cmH가 나와서 두 분이서 주무시더라도 이렇게 충분한 환기량이 되는 걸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 보통 한 디퓨저당 30cmH를 기준으로 하는데 그건 활동할 때 30cmH를 필요하고요. 그리고 주무실 때는 20cmH 한 명 다 필요하기 때문에 여기에 40cmH가 들어와서 두 분이서 주무셔도 충분한 공기량이 됩니다. 또한 여기 화장실에도 급기를 넣어줘 가지고 여기 있는 공기가 여기로 나오기 때문에 충분히 여기도 한 20, 30이 나올 거예요. 같은 방에다가 배기를 안 넣는 이유는 최대한 여기에 공기량을, 신선한 공기량을 채워서 이런 틈으로 해서 나가서 오염된 공기는 중앙에서 모여서 배출되게끔 저희가 설계를 합니다. 예전에는 각 실에다 같이 넣었다가 지금은 그렇게는 하지 않으니까 이런 환기 설계가 훨씬 더 효과적입니다. 거실 쪽은 저희가 급기를 두 개를 넣었습니다. 한 디퓨저가 한 30cmH 나오니까 두 개니까 대략 한 60 정도 나오겠죠.
얘도 한 30 나오거든요. 대략 한 40 가까이 나오죠.
욕실도 30 정도 나오거든요.
밸런스가 좋아서 그렇게 TAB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이렇게 사용하면 우리가 들어와서 전등이 라인에 맞춰서 위치 같은 경우는 대충 알아서 해놓고 천장 펴줘야 돼요. 주님이 얘기하시는 게 다른 환기팀이 두 번만 오면 된다고 얘기를 했대요. 그러니까 그건 뭐냐면 시공할 때 한 번, 디퓨저 달 때 한 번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나머지는 다 건축 쪽에서 다 해결을 해줘야 되는데 분명히 10군데 진행을 하면 3군데는 문제가 생겨요.
네. 맞습니다.
그건 100%예요. 그래서 우리가 기본적으로 5번을 방문을 하는 거고 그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그분은 흡족해 하시는 거고.
네. 네. 그래서 사실 다른 환기팀들은 두 번에 끝내겠다 이런 게 대부분인데 저희는 최소 4번, 5번은 가서 공정을 살피고 그리고 중간에 이제 설치하고 중간에 공정에서 또 타공도 하고 배관이 수정도 있으면 해드리고 마무리까지 하면 어떨 때 10번도
10번 가는 데도 있어요.
아.